어머니 이게 뭐라고요?
며느리.
예? <laughs> 이게 뭐, 뭐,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? 예? 이거.
며느리 밥을.
며느리 밥을 뭐 어떻게 했는데? 얘기해 줘봐요, 어머니. <laughs> 예? 아까 얘기했잖아. 뭐? 아, 이게, 예? 이거 뭐라고요, 이게?
며느리, 며느리가 밥 먹는 걸 시어머니가 주걱으로 때려가지고 밥을 먹, 물고 죽었다고 밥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밥을 물, 물고 죽어갖고 며느리 밥풀이라고?
어, 그래,
이거 며느리, 며느리 나물이잖아, 이거.
그래. 아, 이게, 이게 꽃이 피면 다 밥알처럼 밥알 물은 거, 물은 것처럼 나와.
이, 아유, 엄청 맛있겠다. 아, 그, 이, 이, 이거, 이거는 뭐지? 이거 키, <coughs> 이거 키다리라고 했죠? 키다리. 키다리도 이거 맛있는데. 어머니 어디 가세요? 예? 아, 여기 잔뜩, 잔뜩 해놨네, 잔뜩. 와. 와, 이거 며느리 밥풀. 야.